대우 위니아 이백삼십육 리터 투 도어 화이트 일반 냉장고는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실용성을 겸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넉넉한 용량으로 신선한 식품을 넉넉하게 저장할 수 있어 가족 모두의 식사 준비가 훨씬 편리해집니다.
Artlist dot i o.
투 도어 구조는 냉장과 냉동 공간을 분리하여 식품의 신선도를 오래 유지하며 사용이 간편한 조작 방식으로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 또한 에너지 효율이 뛰어나 전기세 부담을 줄여주고 폐가전 수거 서비스까지 제공되어 환경까지 생각하는 친환경 제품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세련된 화이트 컬러로 어떤 주방 인테리어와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기사방문 설치 서비스가 포함되어 있어 설치 걱정 없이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품질로 가성비 높은 냉장고를 찾고 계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